안녕하세요. 호호입니다. 오늘은 조선왕조실록 세종 즉위년 천사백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육 일입니다. 모반대역 재인 강상인 등을 처벌하다. 상황이 박은, 조말생, 이명덕, 원숙을 불러서 보고 말하기를 강상인과 이관은 죄가 중하니 지금 바로 죽여야겠지만 심정과 박섭은 강상인에 비해 죄가 가벼운 듯하다. 숙외인 심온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으니 일단 남겨두었다가 대질신문을 하는 것이 어떠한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심과 전의에 부끄러움이 있지 않겠는가 하니 박은이 아뢰기를 대질신문을 하기를 원하신다면 강상인을 남겨두고 세 사람을 형벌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심온이 범한 죄는 증거가 명백한데 어찌 대질신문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들을 남겨두어선 안 됩니다. 게다가 반역을 공모한 자는 수범과 종범을 구분하지 않는 법이니 어찌 차등을 둘 수 있겠습니까? 하였다. 이에 의금부가 아뢰기를 옥에 곤란한 일이 많으니 속히 형을 집행하시기를 청합니다. 하니 강상인의 율문에 따라 처결하고 박섭, 이관, 심정은 모두 참형에 처하며 네 사람의 아버지와 자식은 교형을 면제하여 노비로 삼고 이각, 최지지, 성달생은 사면하라고 명하였는데 의금부가 또 아뢰기를 죄인의 아버지와 자식은 이미 사형을 면제받았으나 의당, 가산을 몰수하여야 하고 이각, 최지지, 성달생은 모두 사면하여서는 안됩니다 하니 그대로 따랐다. 이어서 이각 등은 모두 장형을 면제하고 외방으로 유배 보내라고 명하니 이각과 최지지 모두 이전의 유배지로 유배 보냈다. 백관을 모아 서쪽 교외에서 강상인을 거열형에 처하고 박섭, 이관, 심정을 참형에 처하였다. 주상이 문묘에 배알하려고 하여 이미 길일을 골랐는데 강상인 등이 형벌을 받았으므로 중단하였다. 강상인의 아우 강상신을 영해로, 강상예를 무안으로, 강상열을 서산으로, 강상망을 단양으로, 아들 강장생을 영덕으로, 박섭의 아들 박의손을 남해로, 박의보를 광양으로, 이관의 아들 이소인을 울산으로, 형 이약을 통천으로 유배 보냈는데 모두 적몰하여 관노로 삼았다. 또 이관의 숙부 이원집을 평해로, 이원강을 장기로, 조카 이말한을 거제로, 이백장을 장흥으로, 심정의 형 성녀 도생을 옹진으로, 심인봉을 해진으로, 심징을 동래로, 조카 심석준을 낙안으로, 심온의 얼자 심장수를 사천으로, 성달생을 삼척으로 유배 보냈다. 박섭은 옥중에서 이미 죽었다. 강상인이 수레에 타면서 크게 외치기를 나는 진실로 죄가 없는데 형장을 견디지 못해 죽는다 하였다. 후에 변계량이 주상에게 아뢰기를 무술년 일사일팔 세종즉위년의 옥사 때 신의 의금부 제조였습니다. 허지가 여러 제조에게 말하기를 박섭에게 의당 압설형을 가해야 한다 하였는데 여러 재주가 좋다고 하였습니다. 이리하여 박섭에게 압설형을 가하니 바로 자복하였습니다. 상왕께서도 박섭의 죄는 의심스럽다고 여기셨는데 박은이 다시 청하여 마침내 주벌하였었습니다. 하고 또 아뢰기를 허진은 오래지 않아 죽었으니 인과응보는 이처럼 어긋나지 않는 법입니다 하였다. 심인봉 등을 면천하고 심온의 처와 딸들을 천인으로 증속할 때는 치지하게 하다. 심씨가 이미 국모가 되었으니 그 가문 사람을 어떻게 천인으로 증속할 수 있겠는가 하였다. 이에 따라 심인봉 등이 면천되어 양인이 되었다. 또 선지하기를 심온의 처와 어린 딸 네 명을 천인으로 증속할 때는 치지하여 시행하라 하였다. 다음은 이십칠 일입니다. 주상이 경연에 나아갔다. 상왕이 군기감 사복시 훈련관의 관리 제수 절차에 관해 선지하다. 선지하였다. 군기감 사복시 훈련관의 관리는 병조가 낙점을 받고 나서 이조로 보내어 제목을 내리라. 다음은 이십팔 일입니다. 함길도 관찰사가 아뢰기를 지휘, 백안, 불하 등이 서울로 올라와 배사하고자 합니다. 하니 주상이 의정부 육조에게 논의하게 하였는데 모두 아뢰기를 의당 사람을 보내어 분부하기를 가지고 온 칙서는 전부 야인의 두목을 가리킨 것으로 우리나라와는 관계가 없다. 이미 국경을 넘어 서로 교류하는 것도 이미 옳지 않은데 더구나 서울로 올라오는 일은 어떻겠는가 해야 합니다. 주상이 즉시 통사 채운을 보내어 술을 가지고 와서 위로하고 이러한 뜻으로 분부하라고 하였다. 예조가 상망 때 수강궁에 조회하는 의주를 아뢰다. 예조가 상망 때 수강궁에 조회하는 의주를 아뢰었다. 의주는 다음과 같다. 기일에 앞서 유사가 대차를 수강궁 문 안에 알맞은 곳을 살펴 설치하고 소차를 전의 내정 동쪽 가까이에 서향으로 설치한다. 전하의 요기 두 개를 설치하는데 하나는 상왕의 악자 동남쪽의 서향으로 다른 하나는 월대 위 중앙에 북향으로 설치한다. 문무백관의 배위를 전의 외정에 여느 의식대처럼 설치하고 악기를 전의 내정 길 서쪽에 남쪽 가까이 북향으로 배설한다. 병조는 장위를 정계의 위와 아래에 여느 의식대처럼 배치한다. 전하가 열을 타고 수강궁에 이를 때가 되면 통례문이 알려서 문무백관이 궁문 밖에 나아간다. 통례문이 먼저 들어가서 대차의 앞에 나아가 좌우로 나누어 서서 기다린다. 전하가 수강궁의 대차로 나아가 여에서 내려 대차에 들어간다. 봉예랑이 나누어 인도하여 종실 이하 문무백관이 들어가서 배 위에 나아가 북쪽을 향해 선다. 판통예 문사가 인도하여 전하가 소차로 들어가면 발을 내린다. 중검이 엄을 전한다. 상왕이 나온다. 음악이 연주된다. 상왕이 악자에 오른다. 음악이 그친다. 소차에서 발을 거두면 판통예 문사가 인도하여 전하가 동쪽 계단으로 올라가서 월대 위의 요기에 나아가 북쪽을 향해 선다. 판통예 문사가 전하에게 몸을 굽혔다가 네 번 절하고 일어나 몸을 펴기를 아뢰어 청한다. 전하가 몸을 굽히면 음악이 연주되고 네 번 절하고 일어나 몸을 펴면 음악이 그친다. 판통예 문사가 인도하여 전하가 상왕의 악자 동남쪽에 있는 요귀에 나아가 서쪽을 향해 선다. 전위가 사배라고 창하면 통찬이 이를 받아 전하여 국궁, 사배, 흥, 평신이라고 창한다. 자리에 있는 관원이 몸을 굽히면 음악이 연주되고 네 번 절하고 일어나 몸을 펴면 음악이 그친다. 판통예 문사가 무릎 꿇고 전하에게 의식이 끝났다고 아뢰고 부복하였다가 일어나 물러난다. 상왕이 악자에서 내려온다. 음악이 연주된다. 상왕이 내전으로 들어간다. 음악이 그친다. 전하가 궁중의 의식대처럼 따라 들어가 대비를 벤다. 복례 랑이 나누어 인도하여 종실 이하 문무백관이 차례로 나간다. 병조가 매달 일 일과 십육 일에 군사들이 수강궁에 조회하는 예에 대해 아뢰다. 병조가 아뢰기를 매달 일 일과 십육 일 군사들이 수강궁에 조회할 때 주상전에 입번한 인원을 제외하고 충의위, 사복시, 훈련관의 관리들 모두 직책의 순서대로 서서 예를 행하게 하소서 하니 상왕이 그대로 따랐다. 상왕이 유정현 등을 불러 공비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명하였다고 말하다. 상왕이 영돈령 부사 유정현, 좌의정 박언, 우의정 이원, 병조판서 조말생, 예조판서 허조, 지신사 하연을 불러 말하기를 그 아버지가 죄를 지었으나 여식이 후비가 된 경우는 예전에도 있었다. 하물며 율문에 연좌한다는 조문이 없음에래. 내가 이미 공비에게 식사하라고 권유하였고 또 염려하지 말라고 명하였으니 경들은 의당 이 뜻을 알라. 하니 모두 아뢰기를 상왕의 하교가 지당합니다 하였다. 왕지를 내려 진상하는 물선에 관한 공문을 보낼 때 각전의 차례를 정하다. 왕지를 내렸다. 진상하는 물선에 관한 공문을 보낼 때 각전의 차례가 뒤바뀐 채로 시행되니 매우 온당치 못하다. 이후로는 인덕궁, 다음에는 수강궁, 다음에는 대비전, 다음에는 주상전, 다음에는 공비전, 다음에는 성비전의 순서대로 시행하는 것을 항식으로 삼어라. 다음은 이십구 일입니다. 경연에서 대학 연의를 강론하다가 우문사겁의 일에 관해 논하다. 주상이 경연에 나아갔다. 대학 연의를 강론하다가 우문사겁이 당 태종의 곁을 모시면서 아부하였다라는 구절에 이르러 주상이 말하기를 예로부터 간사하고 아첨하는 신하가 임금의 한심을 사는 꼴이 이러하였다. 그러나 무사히 목숨을 보존한 이는 없었다 하니 정초가 아뢰기를 서책을 보고서 충직한 신하와 간사한 신하를 변별하는 것은 신처럼 우매한 사람도 알 수 있습니다. 임금은 반드시 먼저 자신의 마음을 바르게 가져 본원이 맑게 된 뒤에야 사람의 진위가 환히 드러날 것입니다. 임금이 단지 글로 신하의 간사함과 아첨을 살필 수 있던 적은 예로부터 없었습니다. 하니 주상이 말하기를 옳다 하였다. 주상이 수강궁을 찾아 뵈었다.
강원도 관찰사가 곡식 손실에 관한 답험이 맞지 않다고 아뢰자 다시 조사하게 하다. 강원도 관찰사 이종선이 아뢰기를 본토의 올해 곡식의 손실에 관한 답험이 사실과 맞지 않아 원망하는 백성이 많습니다 하니 주상이 감찰 김종서를 보내어 다시 조사하게 하였다. 의정부 등이 대역 재인의 추벌을 하례하다. 의정부와 육조의 당상, 대사헌 허지, 사간대부 정수홍 등이 대궐에 나아가 하례하기를 성상의 명확한 판단이 아니었다면 대역죄인을 어떻게 추벌하였겠습니까? 신들은 기뻐하며 하례를 올립니다 하자 상왕과 주상이 전지하기를 하늘의 뜻이지 인력으로 한 것이 아니다. 하례하지 말라 하니 여러 신하가 대답하기를 사직이 편안하고 오래갈 복입니다 하였다. 상왕이 유정현 등을 불러 주상의 빈과 잉첩을 더 드릴 뜻을 말하다. 상왕이 유정현, 박언, 이원, 조말생, 허조, 하연을 불러 전지하기를 한고조는 영명한 군주였다. 그러나 혜제에게 제위를 물려주었는데 혜제가 성품이 어질고 유순하여 인체를 보고 병이 나서 결국에는 여씨의 난을 초래하였다. 주발이 아니었다면 한나라의 국운이 어찌 될지 알지 못했을 것이고 혜제 또한 후사가 없어 국가의 명운이 매우 위태로웠다. 임금은 후사를 많이 두지 않아서는 안 된다. 저번에 내가 예간의 청에 따라 삼사명의 빈과 잉첩을 드렸는데 그들의 아버지인 건홍, 김구덕, 노기산, 김점 등과 같은 이들은 왕실을 따르는 마음이 반드시 다른 신하들과 달랐을 것이다. 한편으로는 후사를 많이 두고 한편으로는 여러 사람의 도움을 얻는 일이며 더구나 예전에 제후가 한번 장가들면 아홉 여자를 데려오는 의리에도 합치된다. 지금 주상은 왕비에게서 아들 셋을 두었지만 더 많아지면 무척 좋을 것이다 하니 유정현이 대답하기를 예로부터 제왕은 후사의 번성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빈과 잉첩 두세 명을 드리기를 청합니다 하자 상왕이 말하기를 이 일은 주상이 알 바가 아니니 내가 마땅히 주관해야 한다 하고 이어서 예조에 명하여 가래색의 제조와 별자를 선발하여 아뢰게 하였다. 박언 등이 상왕 앞에 앉아 있었는데 박언이 말하던 차에 아뢰기를 궁중이 적막합니다 하니 그의 의도는 중궁을 폐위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상왕이 그의 의도를 알고 말하기를 내가 이미 경의 뜻을 아노라 하였다. 의금부 제조 등이 수강궁에 나아가 중궁을 폐위하기를 청하였는데 상왕이 말하기를 평민의 여식도 시집가면 연자되지 않는 법이다. 하물며 심씨는 이미 왕비가 되었으니 어찌 감히 배출할 수 있겠는가. 경들의 말은 온당치 않은 듯하다. 하고 이어서 주상에게 이르기를 재인의 여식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반드시 의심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이 어찌 현관들이 청해야 할 바이겠느냐 하였다. 조말생, 원숙, 장윤하 등이 대답하기를 만약 율문으로 논한다면 상왕의 하교가 옳습니다. 그러나 주상의 처지로 논한다면 시모는 바로 부왕의 원수이니 어찌 그의 여식을 중궁의 자리에 둘 수 있겠습니까? 은혜를 끊어 후대에게 본보기를 남기시기를 청합니다. 하니 상왕이 답하지 않았다. 박언이 또 병조에 나아가 당상관에게 이르기를 그 아버지에게 죄가 있다면 응당 그 여식을 중궁으로 세워서는 안 된다 하자 상왕이 이 사실을 듣고 유정현, 허조, 허지와 의정부 당상을 소견하여 말하기를 서경에 말하기를 형벌은 후사에까지 미치지 않는다 라고 하였는데 하물며 여식에게 미치겠는가. 그전에 민씨의 일 또한 불충한 것이었으나 당시에는 왕후를 내보내고 새로운 왕후를 세워야 한다고 논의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지금은 어째서 이렇게까지 하는가. 내가 이전에 가래색을 세우라고 명한 것은 빈과 인첩을 두려고 한 것일 뿐이다 하니 유정현은 대답하지 않았다. 박은이 아뢰기를 신들 또한 이렇게 금지 옥엽이 번성하니 중궁을 폐위하고 새로운 중궁을 세우는 일은 경솔하게 논의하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빈과 인첩을 두고자 하신 것은 매우 타당합니다 하고 허조가 아뢰기를 빈과 인첩을 두고자 하신다면 신 또한 다른 두 성씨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니 상왕이 매우 기뻐하고 곧이어 혼인을 금하게 할 것을 명하였다. 예조가 인수부 지유 등의 거간은 대전 지유 등의 규례를 따를 것을 청하다. 예조가 인수부의 지유, 행수, 견용의 거간을 대전의 지유, 행수 등의 규례에 의거할 것을 청하니 그대로 따랐다. 상왕이 선지하여 중국 사신을 위로하는 연회 외의 연향에는 일과상을 쓰도록 하다. 앞으로 중국에서 온 사신을 위로하는 연회 외의 본조의 연향 때에는 대탁을 쓰지 말고 일과상을 써라. 상왕이 선지하여 이각, 제지지 등 칠 인은 본인이 원하는 지방에 안치하도록 하다. 일본국 서해로 미작 태수 등이 토산물을 바치다. 일본국 서해로 미작 태수 정존이 사람을 보내 토산물을 바치고 곧 도서를 내려주기를 청하니 예조에 명하여 도서를 만들어 내려주도록 하고 또 주포 열 필과 면포 백삼십삼 필을 내려주었다. 구주 총관 우무위 장군 희화에 있는 농주 태수 판창 평종수가 사람을 보내어 토산물을 바치고 저포와 마포를 청하니 주포 칠 필과 면포 삼백육십 필, 저포와 마포 각각 열 필을 내려주었다. 대마주의 자위문 대랑이 사람을 보내어 즉위를 하려 하고 토산물을 바치니 주포 열 필과 면포 백 필을 내려주었다. 관서로 구주 도원수 우무위 원도진이 사람을 보내어 토산물을 바치니 저마포 열다섯 필, 마포 이십 필, 주포 열 필, 면포 백오십 필을 내려주었다. 상왕이 선지하여 주상이 충의위와 맹약을 맺는 일을 시행하게 하다. 선지하였다. 주상이 즉위한 초기에 마땅히 충의위와 맹약을 맺어야 하니 너희 병조와 승정원은 예조에 일러주어 시행하게 하라. 상왕이 선지하여 평안도 감찰사에게 시몬을 체포할 준비를 하게 하다. 선지하였다. 시몬은 이미 대역죄인이 되었으니 혹시라도 알고서 도망쳐 숨을까 염려된다. 속히 평안도 관찰사에게 일러주어 미리 체포할 준비를 하게 하라. 오늘은 조선왕조실록 세종 즉위년 천사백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읽어보았습니다.